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데살로니가 후서 2장 13절로 3장 5절까지, 데살로니가 후서 2장 13절에서 3장 5절까지, 제가 가진 신약성경 335페이지입니다. 데살로니가 후서 2장 13절로 3장 5절까지 제가 읽도록 하겠습니다. 주께서 사랑하시는 형제들아, 우리가 항상 너희에 관하여 마땅히 하나님께 감사할 것은 하나님이 처음부터 너희를 택하사 성령의 거룩하게 하심과 진리를 믿음으로 구원을 받게 하심이니, 이를 위하여 우리의 복음으로 너희를 부르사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그러므로 형제들아, 굳건하게 서서 말로나 우리의 편지로 가르침을 받은 전통을 지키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와 우리를 사랑하시고 영원한 위로와 좋은 소망을 은혜로 주신 하나님 우리 아버지께서 너희 마음을 위로하시고 모든 선한 일과 말에 굳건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끝으로 형제들아, 너희는 우리를 위하여 기도하기를 주의 말씀이 너희 가운데서와 같이 퍼져나가 영광스럽게 되고 또한 우리를 부당하고 악한 사람들에게서 건지시옵소서 하라. 믿음은 모든 사람의 것이 아니니라. 주는 미쁘사 너희를 굳건하게 하시고 악한 자에게서 지키시리라. 너희에 대하여는 우리가 명한 것을 너희가 행하고 또 행할 줄을 우리가 주 안에서 확신하노니 주께서 너희 마음을 인도하여 하나님의 사랑과 그리스도의 인내에 들어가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아멘. 오늘은 주신 말씀으로 서로를 위한 기도, 서로를 위한 기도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계속해서 데살로니가 후서를 전후서를 나누고 있습니다. 데살로니가 전후서는 현존하는 바울 서신 가운데 가장 먼저 쓰여진 것으로 예상하고 또 학자들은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데살로니가의 교회에 대해서 늘 보고받고 사랑하는 마음으로 케어하고 싶고 같이 있고 싶었지만 늘 바울이 데살로니가에 있을 때마다 기존 유대인들의 반발로 충분하게 소통하거나 교제하지 못한 채 급하게 짐을 싸서 떠나야 되는 경우가 참 많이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데살로니가 교회에 보내는 편지에 있어서는 교회 문제와 성도의 어려움을 같이 한번 돌아보고 위로하고 격려하고 충고하고 문제를 바로잡고자 하는 그 역할을 이 데살로니가서가 한 것입니다. 따라서 단지 하나님의 말씀과 진리를 지식적으로만 전한 것이 아니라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에게 꼭 필요한 실제적인 진리를, 실제적인 교훈을 주기 위한 기능을 이 데살로니가서가 하고 있는 것이죠.
아마 계속해서 느끼셨겠지만 이 데살로니가서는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에 대해서 아주 구체적이고 실제적으로 다루고 있습니다. 바울의 그리스도의 재림에 대한 부분의 대부분을, 이 서신 중에 대부분을 이 데살로니가서에서 기록하고 있지요. 바울은 계속해서 건강한 종말론을 갖고 예수님의 재림을 기다리면서 크리스찬으로서 어떻게 건강하게 살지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데살로니가 후서 2장 초반에는 아주 구체적으로 사례들을 들고 있죠. 어떤 사람이 그리스도의 재림이 일어났다 하고, 어떤 사람은 미혹되고, 어떤 사람은 자기를 신으로 명하는 자들을 향해서 지적하고 절대로 속임당하지 말고 진리로 바로 설 것을 권면하고 있었습니다. 이제 13절부터는 주제를 바꿔서 다른 이야기를 하고자 하는데요. 이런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께서 각 성도들에게 역사하신 것을 감사하고 성도를 위해 기도하는 부분이 계속해서 진행되고 있는 것이죠. 13절의 원래 초반에는 원어로는 대, 그러니까 영어로는 but, NIV 성경을 봐도 but이라는 것이 기록되어 있죠. 그러나라는 접속사가 한국 성경에는 빠져 있는데요. 이 그러나라는 접속사가 들어 있으면서 재림으로 인한 혼란과 지침과 실제 교훈을 주는 것에서 이제는 내용을 전환하는 모습이 나옵니다. 하나님의 사역에 대해서 이제 집중하고 성도의 삶에 대해서 감사하고 있는 부분이 나오는 것이죠. 어려움에도 불구하고 서로에게 행하신 하나님의 일을 온전히 찬양하는데 집중하기 시작합니다. 13절에 보면 하나님께 감사할 내용이 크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첫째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택정하여 주신 것에 감사하는 제목입니다. 창세전에 우리를 택해 주시고 우리가 존재하기 전부터 우리를 계획하시고 구원하시기로 작정하신 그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는 것입니다. 성도의 삶에서 우리를 예정하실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자녀 삼으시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준비하고 계신 그 은혜를 감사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값없는 은혜, 그 값없이 구원을 주신 그 은혜에 감사하고요. 두 번째 감사할 내용은 성령의 거룩하게 하심입니다. 구원을 받은 것에서 멈춘 것이 아니라 성도의 삶에서 성령께서 역사하셔서 성화의 과정을 걷게 하시는 것이죠. 삶에서 더욱 경건하고 더욱 거룩하게 하시면서 예수님의 닮은 삶으로 인도하시는 그 성령의 은혜, 성령의 능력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단지 우리의 노력과 우리의 결단으로 되는 것이 아니라 거룩하게 하심은 성령의 거룩하게 하심이라는 이 표현을 통해서 우리는 알 수 있는 것은 성령님께서 주도하셔서 우리를 거룩하게 하시게끔 하는 성화의 역사인 것이죠. 죄인된 우리에게 성령께서 역사하셔서 우리의 잘못을 깨닫게 하시고 돌이키게 하시고 회개하게 하시고 우리의 죄가 발견되게 하시고 우리를 죄에서 돌이키고 회개케 하시는 성령의 은혜로 말미암아 참으로 감사드리고 있는 것입니다. 마지막 사도 바울이 성도를 향해서 감사하는 그 마지막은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믿음입니다. 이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 성도들이 구원받고 하나님께서 은혜로 허락해 주신 그 은혜, 그 선물, 하나님의 말씀이 읽혀지고 믿어지고 예수님이 나의 구주인 것이 깨달아지게 되는 그 믿음의 역사, 내가 하나님의 자녀로 나의 죄사함이 믿어지는 역사로 인해 온전히 사도 바울은 감사하고 있었습니다. 이 세 가지 구원의 택정하심, 성령의 거룩하게 하심, 믿음을 주시는 하나님의 무조건적인 은혜로 말미암아 어려움 가운데 또 이단들이 막 득세하고 재림에 대해서 막 선포하면서 혼란한 그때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성도들을 위해서 구원하시고 거룩하게 하시고 믿음 주시는 그 은혜로 말미암아 사도 바울은 감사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우리가 어려운 시간을 지날 때 우리는 감사를 하기보다 불평불만을 할 때가 참으로 많이 있죠. 하지만 우리가 환경을 보면 어려움이 있고 마음이 어려워질 수 있지만 하나님을 보면 우리에게 감사의 기도 제목이 넘칠 수 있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처럼요. 사도 바울의 사역을 보면 성도를 향한 아주 뜨거운 사랑이 있습니다. 이렇게 구원받는 성도들, 성장하고 성숙하고 있는 이 성도들 보면 감격하고 감사하는 사도 바울의 목회가 참 드러나고 모습이 보여집니다. 목회자인 저도 참 그 사랑으로 말미암아, 성도를 향한 그 사랑으로 말미암아 참 감격이 되어지는데요. 데살로니가전서 2장에 보면 바울은 다른 어떤 것보다 자기 사역의 면류관, 자기의 소망과 기쁨과 자랑이 바로 하나님 앞에서 칭찬받을 그것은 바로 목회지에서 만난 성도들이라 고백을 합니다. 자기의 영광과 자기 스스로의 능력을 자랑하는 것이 아니라, 나의 사역의 규모를 자랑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부르심을 자랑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목회자를 통해서 변화된 사람들, 정말 그 구원의 역사가 시작되고 있는 그 사람들을 때문에 정말 그것이 하나님 앞에서 나의 면류관이다라고 고백을 하고 있는 것이죠.
복음으로 말미암아 변화된 자들, 그 성도 한 명 한 명이 생겨나는 것이 큰 자랑인 것입니다. 데살로니가전서 2장 19절, 우리의 소망이나 기쁨이나 자랑의 면류관이 무엇이냐? 그가 강림하실 때에 우리 주 예수 앞에 너희가 아니냐 라고 표현하는 것을 보면 너무나 그 사랑이 뜨겁습니다. 저도 목회를 오래 한 것은 아니지만 현재 목양을 하고 있는 청년들의 삶이 복음으로 말미암아 변화될 때 그것처럼 기쁜 일이 없는 것 같습니다. 신앙으로 자기의 가치관이 달라지고 인생의 가장 중요한 결정을 할 때 기도하면서 결정하기 위해 애를 쓰고 자기의 성품을 드러내는 것이 아니라 깎여지고 온전히 예수님의 거룩하심을 닮아가기 위해서 힘쓰고 그러한 모습들을 볼 때 목회자로서 얼마나 기쁜지 모르겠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의 삶에 살아 역사하시고 그동안 하지 못했던 믿음의 도전을 하는 모습들을 보면 정말 감격스럽습니다. 그런데 저뿐만 아니라 우리 교회 모든 목회자들이 아마 동일한 마음을 갖고 있을 것입니다. 이 어려운 2020년 성도님들의 삶 가운데 이 어렵지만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가 일어나고 믿음의 진보가 일어나고 성화하게 하심 그 은혜가 일어나고 성령께서 동행하셔서 그 성숙함이 깊어지는 모습들을 볼 때 우리 목회자들은 너무나 기쁘고 행복합니다. 믿음의 도전을 하는 모습을 보면서 너무 기쁩니다. 사람인 목회자도 이렇게 행복하고 감사한데 하나님께서는 어떠실까요? 우리의 구원의 진보 그리고 믿음의 성숙함이 하나님께 큰 기쁨이 되리라 확신합니다. 위기의 때는 기회의 시간이라고 합니다. 위기의 때 진짜 신앙이 드러나고 진짜 성숙할 수 있는 좋은 기회인 것입니다. 내 힘으로 도저히 안 된다고 생각하는 그 순간, 하나님이 일하시기 가장 좋은 때인 줄 믿습니다. 저는 하나님께서 이 코로나를 통해서 진짜 신자들을 영적으로 더 성숙하게 하시기 위해 하나님께서 이 시기를 마련하셨다 생각합니다. 코로나 이후에 만날 우리 성도님들을 그려봅니다. 이 위기의 시간에 각자의 자리에서 기도하고 온라인으로 끊임없이 예배하고 영적으로 삶의 문제를 부딪히면서 성숙하기 위해 애쓰는 성도님들, 하나님의 놀라운 인도하심을 그럼에도 불구하고 경험하고 계신 성도님들, 다시 우리가 만날 때 정말 하나님을 온전히 찬양하고 온전히 예배하고 우리를 거룩하게 하시고 성숙하게 하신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아마 우리는 큰 감격이 있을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데살로니가 성도를 생각하면서 간절히 그들의 삶 가운데 하나님께서 위로하시고 일가말가 일과 말에 있어서 진리로 굳건하게 하시길 위하여 계속 계속 기도하고 있습니다. 14절에서부터 17절까지의 말씀인데요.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를 위하여 우리의 복음으로 너희를 부르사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그러므로 형제들아, 굳건하게 서서 말로나 우리의 편지로 가르침을 받은 전통을 지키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와 우리를 사랑하시고 영원한 위로와 좋은 소망을 은혜로 주신 하나님 우리 아버지께서 너희 마음을 위로하시고 모든 선한 일과 말에 굳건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아멘. 이것이 사도 바울의 성도를 향한 기도입니다. 성도의 삶에 있어서 복음으로 부르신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의 영광을 알게 하기 위해서 한 명 한 명을 세워주신 것을 기억하고, 또 어려운 상황이지만 이단들이 득세하고 죄는 너무나 많은 그 데살로니가의 현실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굳건하게 서서 말로나 모든 전달한 그 진리의 메시지를 잘 받기를 원하고, 또 다른 어떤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께서 주시는 위로, 우리를 사랑하시고 영원한 소망으로 말미암아 영원한 위로와 좋은 소망을 은혜로 주시는 하나님 우리 아버지께서 직접 그들을 위로해 주시기를 위하여 기도하고 있는 것입니다. 특별히 두 가지가 우리가 기억할 것이 있는데 17절에 보면 너희 마음을 위로하시고, 이 위로는 하나님께서 주시는 위로입니다. 바울과 그 목회진들이 그냥 말로만 하는 위로가 아니라 16절에 보면 하나님의 영원한 위로, 좋은 소망, 은혜로 주신 그 하나님께서 너희에게 위로해 주시기를 원한다라고 기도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문제들을 보고 상황들을 보면 위로가 되지 않습니다. 그냥 입에 바른 그 위로는 그것만으로 마음에 터치가 되지 않습니다. 우리가 진정한 위로를 받기 위해서 결국에는 하나님의 능력과 하나님을 바라봄이 필요한 것이죠. 하나님께 집중할 때 우리 삶 가운데 진정한 위로가 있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모든 선한 일과 말에 굳건하게 해달라. 모든 선한 일, 말, 실제적인 삶에 있어서 하나님의 진리로 말미암아 우리 성도들의 삶을 붙잡아 주시고 말을 할 때나 행동을 할 때나 모든 일들 가운데 아버지의 영광이 나타나고 아버지의 나라가 임하기를 사도 바울은 기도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렇게 뜨겁게 성도를 사랑했던 사도 바울의 기도, 그리고 사도 바울의 태도를 보면 참으로 그 사랑이 정말 성도를 향해 온전히 쏟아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데살로니가후서 3장에 보면 이제 사도 바울이 성도들에게 요청하는 것이 있습니다. 다른 것을 요청하는 것이 아니라 바로 기도를 요청하고 있는 것이죠. 목회자가 성도를 위해서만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성도도 목회자를 위해서 기도해 주기를 요청하고 있는 것이죠. 우리를 위해 기도할 때 이렇게 기도해 주세요. 우리를 통해 주의 말씀이 온전히 퍼져나가게 해주세요. 여기서 나오는 퍼져나간다는 그 표현은 육상 선수가 달리기를 할 때 쓰는 표현과 같은 표현입니다. 하나님의 말씀과 복음이 목회자들을 통해, 목사님들을 통해 퍼져나가고 달려나가든 선포되기를 위해 기도해달라는 것입니다. 복음의 진보가 나타나고 목회자가 다른 어떤 것도 중요하지만 정말 말씀의 능력이 있고 복음의 능력이 선포되는 사역자가 될 수 있도록 성도님들 기도해 주십시오 라고 사도 바울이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말씀의 능력이 있을 뿐만 아니라 복음의 능력이 선포되는 우리 교회 모든 사역자가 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담임 목사님의 모든 말씀 가운데 아버지의 능력이 나타나게 하여 주옵소서. 모든 교역자가 강단에서 선포하고 온라인 예배로 전해지는 모든 교육부 사역자들의 말씀 가운데 아버지의 말씀을 넣어주시고 주의 능력으로 붙들어 달라고 우리 성도님들께서는 우리 목회진들을 위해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말씀을 목회자들에게 입에 넣어주시고 그 말씀을 통해서 성도의 삶을 바꿔주시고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하시고 하나님의 위로가 있는 모든 설교자들이 될 줄 믿습니다. 두 번째 사도 바울이 성도님들께 요청하는 것은 바로 부당하고 악한 사람들에게서 건져달라는 기도입니다. 목회자들도 어려운 상황과 장애물들이 있을 수 있죠. 어려운 장애물과 힘든 역경 속에서 사역을 감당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목회진들을 위해 기도해 주실 때 우리를 힘들게 하는 모든 실제적인 장애물들과 어려운 환경에서 피할 길을 내게 하시고 굳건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능력으로 힘을 내게 해달라는 그런 기도를 꼭 해주시기를 바랍니다. 바울 사도는 성도와 성도의 삶을 위해서 간절히 기도하고 성도는 바울과 그 목회진들을 위해 기도할 때 이 서로를 위한 기도가, 서로를 향한 기도가 하나님께서 받으실 아름다운 예배가 되어서 이 기도를 통해서 놀라운 능력이 나타나는 것입니다. 그 기도의 시너지가 일어나고 있는 것입니다. 기도의 교제가 지속되고 목회자는 성도를 위해, 성도는 목회자를 위해 계속해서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그 사랑의 교제를 보시고 그 사역지를 축복해 주시는 것이죠. 우리 교회도 그러한 교회 되기를 원합니다. 구원의 복, 말씀의 복, 모든 추수의 복을 누리는 2020년 가을이 되기를 원합니다. 저희 목회진들은 성도님들을 위해서 정말 더 힘을 내어 기도하겠습니다. 성도님들은 교회와 우리 목회자들을 위해 더 기도해 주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2020년 교회 표어처럼 주 안에서 함께 지어져가는 우리 동부사랑의 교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진심으로 그렇게 되기를 소망합니다.